샬롬, 말씀 읽어주는 김기웅 목사입니다. 오늘도 기대하는 마음과 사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복되게도 안디옥의 회중에게는 예언자, 설교자와 교사들이 많았다. 바나바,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구레네 사람 루기오, 통치자 헤롯의 조언니 마안넨, 사울. 하루는 그들이 인도하심을 바라며 금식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데 성령께서 말씀하셨다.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워 내가 그들에게 명하는 일을 맡겨라. 그들은 그 두 사람을 세웠다. 그리고 간절함과 순종하는 마음으로 금식과 기도 가운데 안수하여 두 사람을 떠나, 떠나 보냈다. 성령께서 새로운 사명을, 성령께 새로운 사명을 받아 길을 떠난 바나바와 사울은 실루기아로 내려가 키프로스로 가는 배에 올랐다. 살라미에 닿자마자 그들은 가장 먼저 유대인의 여러 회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다. 그들은 자신들을 도와줄 동료로 요한을 데리고 갔다. 그들은 섬 전역을 다니다가 바보에서 유대인 마술사와 마주쳤다. 그는 애를 써서 총독 바기오 바울의 신임을 얻어낸 사람이었다. 총독은 웬만해서는 협잡꾼에게 넘어가지 않는 똑똑한 사람이었다. 바예수라 하는 그 마술사는 삐뚤어질 대로 삐뚤어진 인간이었다. 바나바와 사울에게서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싶었던 총독은 그들을 불러들였다. 그러나 만물박사, 그 마술사의 이름을 우리식으로 풀면 이런 뜻이다. 는 총독의 주의를 흐트려서 믿지 못하게 하려고 애를 썼다. 그러나 성령이 충만한 사울, 곧 바울, 이 그의 눈을 똑바로 쳐다보며 말했다. 마귀의 흉내나 내는 허풍선, 허풍선이야. 너는 사람들을 속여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하려고 잠도 안 자고 계략을 꾸미는구나. 그러나 이제 내가 하나님과 직접 부딪혔으니 네 장난질은 끝났다. 너는 눈이 멀어서 오랫동안 햇빛을 보지 못할 것이다. 그는 곧 어두운 안개 속에 빠져들어 주변을 더듬거렸다. 사람들에게 자기 손을 잡고 길을 알려달라고 간청했다. 총독은 그 일어난 일을 보고 주님을 믿었다. 그는 그들이 주님에 대해 하는 말을 듣고 대단한 열의를 보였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어, 오늘의 말씀을 보면요. 어, 이제 그 초대교회에서 안디옥 교회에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안디옥 교회는요, 너무나도 감사하게 선지자와 교사들이 있었습니다. 어, 그 교회를 어, 대표하고 또 그 교회를 가리킬 수 있는 그러한 존재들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의 이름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일 절입니다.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 동생 마안넨과 및 사울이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어, 그런데 우리는 이 이름에 좀 주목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도요, 이름을 들으면 그 나라 사람이 어느 나라 사람인지를 대충 유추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어, 김기웅은 한국 사람 같죠. 그런데 뭐 모모상 뭐, 뭐 이렇게 얘기하면 일본 사람 같고, 또 어떤 이름은 중국 사람 같고, 어떤 이름은 러시아 사람 같고, 이름에는 그 나라의 문화와 그리고 그러한 모습들이 투영되기 때문인 거예요. 어, 성경학자들은요, 이 나오는 다섯 명의 이름, 특별히 바나바와 사울이 그 이름을 감싸고 있고 이제 세 명의 인물이 나오는데, 이 세 명의 인물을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먼저는 니게르는 흑인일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그 다음에 어, 루기오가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루기오는 안디옥, 어, 구레네 출신의 루기오는 그 안디옥 교회의 초대 설립 일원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두 사람, 지금 이야기했던, 어, 니게르와 그리고 시므온, 이 사람들은 어, 남자였는데 또 한 명은 여자였다. 헤롯의 젖동생 마안넨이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 말이 무엇이냐면 매우 다양한 사람들이 안디옥 교회의 지도자를 감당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유대인들만 그곳에 지도자로 있었던 것이 아니라 어떤 이들은 흑인이었고 또 어떤 이들은 여자였고 또 어떤 이들은 많이 배웠고 어떤 이들은 적게 배우면서 어, 각자의 지위 고하가 있었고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었지만 안디옥 교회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 모두가 지도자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열린 공동체였다. 모두가 함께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공동체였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이렇듯 교회는요, 어떠한 한 집단이 혹은 한 사람이 어떠한 특성을 가진 자들만이 세워나가는 공동체가 아니라 각자의 삶의 모습이 다를지라도 하나님에 대한 열심과 하나님에 대한 지식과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있는 자들은 지도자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혹은 누군가를 어, 배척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저 사람은 저래서 안 돼, 이 사람은 이래서 안 돼, 어떻게 저런 사람이 지도자가 될 수 있어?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그 기준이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이것이 지도자를 세우는 기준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이렇게 다양한 지도자가 있었던 안디옥 교회가요, 어떻게 합니까? 이 절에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다섯 명의 지도자가 있었지만 이 일에 쓰임받는 자들은 누구입니까? 바나바와 사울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어, 하나님은요, 어떠한 사역을 시키실 때 가장 적합한 사람들에게 시킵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가 있었지만 예수님은요, 중요한 일을 할 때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주로 따로 떼어 불러서, 어, 그들을 가리키셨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라는 거예요. 저는요, 우리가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쓰신다고 했을 때, 야, 나는 기웅이를 쓰고 싶어. 나는, 어, 저 누군가를 쓰고 싶어 라고 이야기할 때, 어, 그런 사람 <laughs> 어, 네, 실시간으로 조울증이 있는 사람도 리더가 될 수 있나요? 어, 저는 될 수 있다고 봅니다. 어, 성령 안에서 그것들이 치유되고, 어, 그러한 경험이 그리고 그러한 아픔이 또 다른 사람들을 세워나가는데 아주 좋은 그러한 조언적인 역할을 할 수도 있고요. 그 사람이 또 치유됨으로 인해서 또 같은 아픔을 겪는 사람들을 하나님의 그런 나라로 초대하고 또 함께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러한 계기가 될 겁니다. 로마서의 말씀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의 약함이 하나님의 강함 된다. 그러니까요, 어, 염려하지 마시고 하나님과 가까워짐으로 말미암아 어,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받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네, 다시금 또 말씀을 <laughs> 나눠볼까요? 네, 이렇게 라이브로 하니까 또 이런 소소한 재미가 있네요. 음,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어, 맞다. 성, 어, 따로 떼어냈다라고 이야기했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이 쓰시기에 편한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고, 이렇게 했을 때 교회는요, 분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왜 저들만 씁니까? 왜 저들이 더 헌신해야 합니까? 왜 우리가 더 헌신해야 합니까? 라는 불평도 없었고요. 왜 저들만 해야 합니까? 라는, 어, 이렇게 그들을 향한 불만과 그리고 그들을 향한 질투도 없었다라는 거예요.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삼 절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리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요. 성령이 임하시면요, 그리고 성령이 말씀하시면 교회는 순종하고 따라야 합니다. 그러할 때 교회가 취해야 하는 모습은 무엇입니까? 함께 연합하는 거예요. 어, 가는 자가 있고요. 또 남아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나님은요, 쓰시는 모양이 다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자들은 보내는 자로서 쓰시고요. 어떤 자는 뒤에서 기도하는 자들로 쓰십니다. 우리 모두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기억하면서 성령 안에서 함께 연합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어서 그들이 구브로로 갑니다. 그리고 여러 회당에서 말씀을 전해요. 그런데 그 말씀 가운데 한 인물이 등장합니다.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육 절입니다. 온성 가운데로 지나서 바보에 이르러 바 예수라는 유대인 거짓 선지자인 마술사를 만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바 예수라는 거짓 마술사를 만나게 되었대요. 그런데 어, 그 다음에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그가 칠 절입니다. 그가 총독 서기오 바울과 함께 있었으니 서기오 바울은 지혜 있는 사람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바 예수가요, 누구와 함께하고 있었습니까? 바울과 함께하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런데 이 바울은요, 매우 지혜롭고 현명한 자이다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바나바와 사울에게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싶어 했는데 이것을 누가 막습니까? 바 예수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그 바울이 이 사울을 만나 하나님의 나라를 배우는 것을 방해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은 이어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구 절입니다. 바울이라고 하는 사울이 성령이 충만하여 그를 주목하였다라고 이야기해요. 어, 이 지금 이 성경은요, 아, 이렇게 자, 이럴 때 자막이 나가면 매우 이해하기 편하실 건데, 어, 지금 바울이라는 그러한 총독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총독 서기오 바울이요, 누구에게 매여 있었습니까? 이가 바 예수라는 거짓 마술사에게 매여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합니다. 그런데 사울이었던 바울은요, 예수에게 매여 있게 되니까 그는 성령 충만하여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갔다. 즉 이것은 문학적인 기법인 거예요. 사울과 바울을 비교하고 있고 바 예수와 예수를 비교하면서 우리는 과연 누구에게 영향을 받고 누구에게 매여서 살아가야 할지를 선택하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은 누구에게 매임받아 살아가고 계십니까? 바울은요, 아주 지혜로웠던 자예요. 하지만 그가 누구에게 매이니까? 바 예수에게 매이니까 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지혜롭지 못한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사울은요, 누구에게 매여 있습니까? 예수님께 매여 있으니까 성령이 충만하여 그가 어떻게 됩니까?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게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요, 세상에 헛된 것들에 매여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에 매여 능력 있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러한 성령 충만한 사울이여 이렇게 선포합니다. 십 절입니다. 이르되 모든 거짓과 악행이 가득한 자요 마귀와의 지, 마귀의 자식이요 모든 이의 원수요 주의 바른 길을 굳게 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겠느냐. 십이 절 보라 이제 주의 손이 내 위에 있으니 내가 맹인이 되어 얼마 동안 해를 보지 못하리라 하니 즉시 안개와 어둠이 그를 덮어 인도할 사람을 두루 구하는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어, 성령 충만했던 바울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헛된 삶을 살아가게 하는 바 예수를 저주합니다. 그러니까요, 그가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이 말이 무엇입니까? 아까 전에 조율줄이 있는 사람도 리더가 될 수 있습니까? 라고 여쭤보셨잖아요. 어, 예수 그리스도에게 사로잡힌 사람은요, 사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께로 나아가면요, 그 어둠의 영들은 우리가 반드시 이길 수 있고 예수 앞에는 못 고칠 질병도 없고 예수 앞에는 이겨내지 못할 일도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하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예수님과 동행할 때에 우리 안에 있는 약함이 강함이 되고 우리 안에 있는 모든 질병이 깨끗이 고침받게 될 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선포합니다. 어, 이렇게 그 사울이 그 총명했던 바울을 갈아먹고 있는 바 예수를 쫓아내니까요, 어떠한 일이 발생합니까? 십이 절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에 총독이 그렇게 된 것을 보고 믿으며 주의 가르치심을 놀랍게 여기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세상에 사로잡혀 있던 사람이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만나니까 그의 삶이 어떻게 됩니까? 변화됩니다. 그의 삶이 새로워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누구와 함께하는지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마리모 가족 여러분, 예수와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또 예수 믿는 자들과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예수 안에서 그리고 예수에 매여 있는 자들과 함께할 때에 우리의 삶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세상에 속한 사람들과 함께 벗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자들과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때 우리의 삶이 달라짐을 경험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네, 어, 또 이렇게 이야기하시네요. 그럼요. 하나님의 나라 안에선 가장 약한 자가 리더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맞습니다. 성경의 기록을 보면 뛰어난 사람들이 없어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 보면 진짜 아, 그 당시에 인정받지 못하던 사람들입니다.
어, 예수님은요, 약한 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강함을 드러내십니다. 어, 그러니까요, 내가 약해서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다. 내가 약해서 하나님 앞에 사용받을 수 없다. 특별히 저도 이렇게 사용받고 있는데요. 제가 얼마나 약한 자인지 아십니까? <laughs> 저 너무 흥도 많고요. 아, 진짜 부족한 자입니다. 하지만요, 어, 매일 말씀과 가까이하고 말씀을 나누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많은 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의 약함이 예수 안에서 강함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같이 기도할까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안디옥 교회를 보니까요, 다양한 사람들이 리더가 되었습니다. 어, 리더가 되는 조건은 지위고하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과 얼마나 친밀한가, 하나님과 얼마나 가까운가, 하나님의 말씀 앞에 순종하고 있는가, 그것이 리더의 조건입니다. 하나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돈 있는 자, 지위가 높은 자, 명예가 있는 자가 교회에서 리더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가까운 자, 하나님의 마음을 품은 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이 성령의 말씀에 귀 기울여 때로는 앞서 나가는 자가 있고 때로는 뒤에서 기도하는 자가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예수 안에서 서로 연합하고 하나됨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힘있게 확장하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바울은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요, 바 예수라는 헛된 인물에 매여 있어 바른 진리를 알지 못했습니다. 사울은요, 예수께 달려 있어 능력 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누구에게 매여 있냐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이렇게 헛된 바 예수에게 매달려 있던 사울을 향하여, 바울을 향하여 사울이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하자 그가 깨닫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는 어떠한 사람들이 있습니까? 간절히 소망하는 것, 우리 주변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많아지기를 소망합니다. 성령의 사람들이 있을 때 우리의 사람이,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겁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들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새로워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속한 자들과 벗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과 동행하는, 정말로 성령의 사람들과 함께함으로 예수님을 경험하고 예수님을 바르게 알아가는 주의 모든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조울증이 있는 자가 리더가 될 수 있냐라는 질문이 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는 그러한 조울증, 조현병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과 친밀하고 말씀을 붙잡음으로 고침받고 새롭게 되어 정말로 더욱더 하나님 앞에 귀하게 사용받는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이 시간 그 사랑하는 지체를 만져주시고 그가 주님 앞에 쓰임받기를 소망하며 기도하고 있사오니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과 그의 보혈을 힘입어 명하노니 그의 조울증이 해결될지어다, 나을지어다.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붙잡아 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laughs> 네, 저 겁나 찌질한데 다음 주부터 셀 리더로 섬겨야 합니다. 네, 은혜가 필요합니다. 네, 말씀 앞에 붙어 계세요. 말씀 앞에 붙어 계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겁니다. 사실 그런 리더 때문에 다들 너무 힘들어해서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계속 그를 품어야 할지 어, 고민이 되네요. 어, 목사님 답변에 영감을 얻고 갑니다. 어, 먼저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리고 어, 그 조울증이 심하다면 저는요, 음, 셀 그런 교회, 교회의 그런 권위 있는 또 교육자들에게 권면해서요, 그가 그 조울증을 약물과 함께 치유받을 수 있도록 잘 안내해 주시고요. 또 교회가 그를 리더로 세웠다는 것은 그만한 이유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같이 그 질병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그가 그러한 증상을 보일 때 정죄하거나 비난하기보다는 함께 기도로 나아가면 그 조울증이 좀 치유가 되지 않을까. 그리고 나머지 그러한 팀원들도 이를 통해서 더욱더 하나님 앞에 서게 되고, 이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고, 이를 통해서 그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체험하게 될 줄을 확신합니다. 어, 그렇게 축복하면서요. 네, 많이 힘들겠지만 사실 힘들 겁니다. 어려울 거예요. 음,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어, 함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가 반드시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그 은혜를 경험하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뭐 또 이렇게 해보니까 이것도 너무 재밌네요. 좋고. 네. <laughs> 어, 저는요. 아, 네, 사실 정죄하긴 했죠. 맞아요. 우리는 다 그렇습니다. 어, 그런데 정죄하기보다는 좀 사랑하고 품고 기도하는 모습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새로워질 줄을 믿습니다. 네, 어, 다음번에는 한번 조금 더 이른 시간에 해서 어, 좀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져봐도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네, 저는 이제 좀 가볼게요. <laughs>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면서 오늘 하루도 힘내세요. 우리 내일 만나요. 안녕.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